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팔란티어의 이 분기 실적 예상과 올해 팔란티어가 어느 정도의 실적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발표된 일 분기 실적에서 가장 중요했던 부분은 이제 팔란티어는 연말까지 매 분기마다 수익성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한다는 말이었습니다. 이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사실 매출 성장률 대비 비용 구조가 너무 커서 이익이 날 수 없는 구조였습니다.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팔란티어의 사업 구조로는 흑자 구조를 낼 수 없을 거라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작년 사 분기 반쪽짜리 흑자에 이어서 올해 일 분기에는 사상 처음으로 영업이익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연말까지 매 분기 수익성을 달성하겠다고 했습니다. 사실 소프트웨어 업체는 제품 개발과 인건비에 많은 비용이 들기 때문에 흑자를 내기가 어렵지, 한번 흑자가 나기 시작하면 추세상 지속적으로 이익률이 개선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봤을 때 팔란티어는 비용 구조를 타이트하게 관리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마케팅 비용 외에는 전년 대비 오히려 비용 구조가 축소되고 있습니다. 사업을 확장하려면 더 큰 조직이 필요하고 비용이 더 많이 들기 마련인데 비용 통제를 확실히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럼 이 분기 실적은 어떨까요? 이 팔란티어 이십삼 년 일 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 성장률은 십칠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매출 성장률이 시장 기대 대비 좋았던 게 아닙니다. 오히려 매출 성장률은 전년 이십 퍼센트대에서 낮아졌고 비용 구조를 통제해서 이익률을 끌어올렸죠. 이 팔란티어의 매출 총이익률은 무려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 매출만 발생한다면 현재의 비용 구조가 유지될 경우 이익률이 크게 증가할 수 있는 구조란 거죠. 결국 팔란티어의 가장 큰 과제는 정부 사업뿐만 아니라 상업 고객을 증가시켜서 어떻게든 매출을 증대시켜야 한다는 겁니다. 이 팔란티어는 소비재 기업처럼 제품이 판매됨에 따라 바로 매출로 인식되는 구조가 아닙니다. 이 전형적인 수주 산업입니다. 소프트웨어를 수주하고 짧게는 삼 개월, 길게는 이 년 가까이 기간별로 매출이 인식이 됩니다. 그렇다면 현재 팔란티어의 수주량을 본다면 삼 개월 뒤 매출을 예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팔란티어의 경우 비교적 정확히 삼 개월 뒤에 실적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지금 계약하는 건들은 대부분 삼 개월 이후에 매출로 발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팔란티어의 재무제표입니다. 수주산업처럼 기간에 따라 매출이 인식되는 경우 손익계산서뿐만 아니라 재무제표의 부채 계정을 잘 살펴봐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부채는 안 좋은 것이다 라는 인식이 있지만 좋은 부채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부채 계정에서 보게 되는 선수금은 회사가 수주 이후 먼저 받게 되는 금액입니다. 아직 매출로 인식되지는 않았으나 제품을 만들기 전, 용역을 제공하기 전에 상대방으로부터 지급받은 대금이죠. 이 대금은 기간별로 매출을 인식하거나 용역을 제공한 후 매출로 인식하게 됩니다. 팔란티어는 이를 고객 예치금으로 표시를 했죠. 팔란티어의 계약 부채는 이연 수익과 고객 예치금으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이연 수익은 말 그대로 대가를 받았으나 수익 인식 시기가 도래하지 않아서 부채로 계상하고 있는 겁니다. 기간별로 수익 인식 시기가 도래하면 수익으로 인식하겠죠. 그리고 고객 예치금은 회사에서 용역이나 서비스를 제공하기 전에 먼저 받은 돈입니다. 선수금이죠. 따라서 이 금액이 얼마나 증가하는가에 따라 팔란티어의 앞으로의 매출이 얼마나 증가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팔란티어의 계약 부채에 해당하는 항목은 미리 매출로 인식될 부분에 대해서 대금을 받거나 이연될 매출을 표기해 놓은 항목으로 좋은 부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팔란티어의 앞으로의 매출을 예상하기 위해서는 이 항목을 잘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다음은 팔란티어의 수주금액을 정리한 내용입니다. 회사의 이십삼 년 삼월 말 계약 부채 잔액은 사억 이천칠백구십만 달러였습니다. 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 삼 개월 동안 일억 구천이백사십만 달러 수익을 인식했습니다. 회사의 나머지 수주 잔액은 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 현재 구억 삼천육백만 달러였고, 회사는 이 중 오십칠 퍼센트를 향후 십이 개월 동안 수익으로 인식할 것이고 삼십육 퍼센트는 십삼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 동안 수익으로 인식할 겁니다. 해당 내용은 실적 발표 때 회사에서 공시한 분기 보고서를 바탕으로 작성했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은 회사의 계약 부채 잔액과 수주 잔액은 전년보다 오히려 감소했다는 겁니다. 따라서 현재의 수주량만으로 봤을 때 팔란티어 매출 성장률이 과거에 말했던 삼십 퍼센트 수준을 달성하는 건 올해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수익의 인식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과거 수주량에 비해 수익의 인식 속도가 빨라졌다는 건 과거보다 짧은 프로젝트가 많아졌다는 의미입니다. 정부 고객은 상대적으로 수주 금액이 크고 매출의 인식 기간도 깁니다. 이 대규모 장기 프로젝트가 많다는 거죠. 하지만 상업 고객은 짧게는 삼 개월에 끝나는 프로젝트도 많습니다. 과거 대비 수익 인식 속도가 빨라졌다는 건 상업 고객이 증가했다는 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전체 매출 중 정부 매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오십오 퍼센트로 상업 고객보다 더 큰 비중을 차지하지만 과거 대비 상업 고객의 매출 성장폭이 빠른 걸 알 수 있습니다. 팔란티어 입장에서도 상대적으로 긴 프로젝트를 오랫동안 유지하면서 유지관리 비용과 인력이 투입되어 있는 것보다 프로젝트 투입 기간을 줄이면서 유휴 인력과 자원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움직이는 게 비용 구조에서도 좋을 겁니다. 또한 수익 인식 속도가 빨라졌다는 건 과거 대비 소프트웨어가 규격화되고 정형화되고 있다는 의미일 겁니다. 이 팔란티어 소프트웨어는 업체당 맞춤형 외주 프로그램입니다. 이 파운드리는 팔란티어 직원이 용역으로 투입되어 소프트웨어를 업체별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프로젝트 수행 기간이 짧아졌다는 건 과거 대비 업무가 규격화되고 정형화되면서 효율성이 증대됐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단위 시간당 빠르게 업무를 처리할 수 있게 된 거죠. 회사에서 이 분기 가이던스를 제공한 자료가 있습니다. 오억 이천팔백만 달러에서 오억 삼천이백만 달러의 매출을 예상했고 일억 천팔백만 달러에서 일억 이천이백만 달러의 조정된 운영 수입을 예상했습니다. 그리고 갭 기준 순이익을 예상했죠. 팔란티어가 매출을 인식하는데 삼 개월가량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분기 가이던스는 사실상 큰 오차가 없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십이 년 이 분기 매출 사억 칠천삼백만 달러 대비 가이던스로 봤을 때 올해 이 분기 예상 매출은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어닝 서프라이즈를 가정하더라도 매출 증가율은 십오 퍼센트 안쪽으로 나올 겁니다. 뭔가 매출 증가율로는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죠. 회사도 분명 잘 알고 있습니다. 올해 예상 매출까지도 가이던스를 낸 상황이니까요. 확실히 전년 대비 성장률은 둔화된 모습입니다. 따라서 회사는 수익성에 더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각 분기당 이익을 낸다는 키워드는 과거 큰 폭의 적자를 안고 있었던 팔란티어가 확실히 체질 개선을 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이죠. 확실히 달라지기도 했습니다. 사실 소프트웨어 기업들은 초기 제품 개발과 인력 유지에 많은 비용이 들어서 적자를 벗어나기 힘든 거지, 한번 흑자를 달성한 후에는 비용 구조가 크게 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큰 비용이 개발비와 인건비이기 때문이죠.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이 분기 실적에서 매출 성장률은 낮더라도 비용 구조를 효율화해서 이익률을 갈수록 높여갈 겁니다.
과거의 팔란티어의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는 스톡옵션 문제였습니다. 사실 스톡옵션 문제는 회사가 의도한 결과라기보다는 비용 구조 때문에 발생한 임시 방편책이었습니다. 회사에서 인건비로 지급하기에는 손실이 너무 많다 보니 주식으로 지급을 했던 거죠. 여러 이유 다 떠나서 결국은 비용 문제였습니다. 최근 팔란티어는 스톡옵션 지급 비중을 갈수록 줄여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인건비를 비용으로 녹이더라도 흑자가 날 수 있는 구조로 돌아섰다는 거죠. 결국 이익률이 높아질수록 스톡옵션 발행은 갈수록 줄어들 거고 주식의 희석 정도도 적어질 겁니다. 과거에는 이슈가 됐을지 모르나 이제 이 부분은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궁극적으로 팔란티어가 슈퍼스톡스가 되기 위해서는 매출 성장과 동시에 매출 다변화에 성공해야 합니다. 따라서 상업 고객의 증가는 회사의 매출 성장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보신 것처럼 상업 고객 증가는 매출 인식 속도를 빨라지게 할 뿐 아니라 인력과 비용 투입을 적시에 하게 해서 프로세스 자체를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과거 정부 사업만 수행하는 느슨한 수주 산업에서 벗어나서 소프트웨어 업체로 두각을 나타내려면 더 많은 상업 고객 확보와 동시에 상업 매출 증가를 이뤄내야 합니다. 제가 무엇보다 기대하고 있는 분야는 팔란티어 AI 역량을 드러낼 수 있는 새로운 소프트웨어 에이아이피 출시입니다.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매출에 기여를 할 텐데 에이아이피가 얼마나 매출에 큰 역할을 하는가에 따라 하반기 매출과 내년 매출에 큰 영향을 줄 겁니다. 현재 시장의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는 충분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로 모일 돈도 넘쳐나는 상황이죠. 다만 어떻게 마케팅을 해서 회사의 생산성 향상에 기여할 수 있다는 인식을 심어주는지가 문제겠죠. 그런 점에서 팔란티어의 현재 에이아이피에 대한 마케팅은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례들을 이용해서 회사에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인식을 심어줘야 하고 일단 사용하게 만들어야 할 겁니다. 사실 이 분기 매출은 현재의 주가 상승에 비하면 평이한 실적이 나올 겁니다. 이익 수준은 높아지더라도 주가가 앞으로 지속적으로 상승하려면 뭔가 재료가 필요한 시점이죠. 에이아이가 가장 큰 재료가 될 것이고 실질적으로 매출로 연결된다면 팔란티어는 다시 한번 크게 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겁니다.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